중고 스포티지 대 중고 투싼 뭐가 더 괜찮을까요? 오늘은 고객님께서 1,000만원대 중반 SUV를 요청 주셔서 상태 한번 보려고요. 딱 용호상박 매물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2019년식 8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투싼, 가격은 1,570만원. 2020년식 10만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스포티지, 가격은 1,600만원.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투싼이 더 나은 것 같고요. 실내 옵션을 살펴봤는데 스포티지는 내비 없는 거 많이 실망스러운데요. 이러면 후방 카메라도 당연히 없고요. 반면 투싼은 내비게이션도 달려있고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또 차이나는 게 통풍. 투싼은 내비게이션이 있지만 통풍이 없더라고요. 스포티지는 내비게이션은 없는데 보조석까지 통풍이 있습니다. 사실 디자인 빼면 거의 같은 차라고 볼 수 있는데 2열 폴딩 기준 트렁크 용량이 스포티지는 1492리터, 투싼은 1625리터 정도 나오고요. 적재 공간은 둘 다 걱정이 없을 것 같지만 투싼이 더 크네요. 엔진룸 깠을 때 둘 다 컨디션은 비슷한데 투싼은 냉각수 보충이 필요해 보이고 시운전을 해봤더니 스포티지는 점화 코일 쪽 문제가 살짝 있는 것 같아요. 해당 사항 고객님께 전부 전달드렸고요. 결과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 스포티지를 선택하셨습니다. 점화 코일 문제는 저희 공식 센터 측에서 수리하기로 했고요. 투싼도 사실 라디에이터 서포트만 나간 거라 단순 수리 무사고 차량인데 여러분이 보시기엔 뭐가 더 좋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투표해주세요.